어, 몇 년 전부터, 한 십여 년 전부터 산모 백일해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. 백일해는요, 디피티, 디프테리아, 백일해, 파상풍 주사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, 보통 아기가 출산하면 이 개월, 사 개월, 육 개월 때 백일해, 디피, 백일해 파상풍 디프테리아 예방접종을 하고요. 어, 십이 개월에서 십오 개월 때 또 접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음, 사 세, 육 세 때 또 접종을 합니다. 백일해 접종을. 그 다음에 십일 세, 십이 세에도 백일해 파상풍 디프테리아 접종을 하는데, 이렇게 자주 접종을 하는 이유는 그게 한 번 맞아서, 어, 이 항체가 생긴 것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항체 역가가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어린이 이제 열, 열두 살 그때 될 때까지 스케줄대로 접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십이 세 이후에는 십 년마다 예방접종을 하라고 권하고 있는데, 어릴 때는 엄마가 잘 이렇게 챙겨가서 접종을 하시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는 대부분 접종을 안 하세요. 그런데, 음, 이 임신을 하고 이제 아기를 분만을 하면 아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개월 때 첫 백일해 파상풍 디프테리아 예방접종을 하는데요. 이 개월 전에 신생아 때 백일해에 아기가 감염되는 경우가 드물게 있고요. 만약에 접종을 하기 전에 신생아 때 감염이 되면 아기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간접 면역 방법으로 산모한테 지금 백일해 접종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산모는 보통 이십칠 주 이후에, 그리고 애가 태어나기 적어도 이 주 전에, 왜냐하면 항체가 생기는데 한 이 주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한 삼십 주 전후 정도 되면 엄마 백일해 예방접종을 하자, 그렇게 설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산모가 아닌 다른 일반 성인은 십 년마다 접종을 하면 돼요. 저를 포함해서 저희 병원에 있는 다른 직원들, 산부인과에 있는 직원들, 그 다음에 신생아실에서 일하는 직원들, 음, 산후조리원에 일하는 사람들도, 직원들도 전부 다 백일해 접종을 십 년마다 접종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아기를 둘러싸고 있는 가족들, 그러니까 제일 가까운 게 엄마, 아빠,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주 양육자가 할머니, 할아버지라면 할머니, 할아버지까지도 예방을 접종하자, 예방접종하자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다른 형제 자매는 어릴 때 뭐 아기 자기 스케줄대로 접종을 하기 때문에 다른 형제 자매는 안 맞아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산모들은 어, 첫 아기 때 뭐 임신 후반부에 예방접종을 백일해 접종을 했잖아요. 그러면 둘째 때도 또 맞아야 됩니다. 왜냐면은 이 백일해 이 항체가 처음에는 많이 증가했다가 또 쑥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둘째 때 또 다시 맞아서 항체 역가를 올려서 엄마도 예방해야 되지만 엄마가 만들어낸 항체를 태반을 통해서 아기한테 전달해주는 역할까지 산모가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산모들은 임신했을 때마다 예방접종을 하시고요. 산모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신생아와 산모를 접하는 병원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십 년마다 접종하시면 됩니다. 따로 제가 접종한 <clears throat> 산모들한테 다른 부작용은 없었고요. 우리 뭐 비형간염이나 다른 예방접종 할 때도 뭐 알러지 있는 분들은 있잖아요. 그 정도 말고는 특별한 부작용은 없었습니다.